형이 좀 미안한데 얼굴이 그 막 이런 거 저, 저거 저 목소리만 나오면 안 되냐?
아, 예. 알, 알겠어. 목사가 나올게요.
대일밴드를 좀 사올게.
아, 상황에 소통하고 있을게요.
아니 속도가지고 내가 가, 갔다 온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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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 와요.
와, 됐다. 완벽하다. 오케이, 완벽해. 야, 어, 완벽해.
어, 됐다.
어, 됐다. 이렇게 다녀라, 살아라 이제. 오케이.
차라리 이렇게 다니. 내일 로이 형님 옷 한 벌 사드리겠습니다. 저도 옷 사야 되거든요. 내일 형님 바람막이 티 하나 사드릴게요, 제가.
음악 꺼봐봐. 아, 미안한데 네 얼굴 보고 나서 있지. 형 눈물 날라 그랬는다.
알겠습니다.
어? 형이랑 그냥 다니면서 네가 좀 부천 좀 알려주고, 어, 어, 옷도 좀 너 살 때 형 옆에서 보고.
나 옷 좀 골라주고. 응, 그래?
알았지?
예. 내일 봬요.
내일 뵐게요. 안녕히 주무십시오. 그때 새벽 한 다섯 시 됐을 거야. 여자 있는 룸 가자고 쏜다고. 야, 이 새끼야, 임마. 너 혼자 가, 이 새끼야. 형은 너랑 가겠냐? 어? 안 가야 되잖아. 내일 방송하기로 했으니까. 그럼 형님 저 혼자 가겠습니다 하고 나가버리더라고. 내가 한 시인가 일어났어. 안 왔더라고. 전화했거든. 전화도 안 받더라고. 내가 봤을 때 어디 이 차 나가가지고 어디, 어디에서 지금 찌그러 자고 있는 것 같아.